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게임새입니다. 자, 제가 저번에 여기 아, 첨벙첨벙 아기상어라는 이 이벤트를 클리어를 했는데 그 영상이 날라갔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 그 영상에 일 승인가 이 승 때 스타드롭을 받았는데 거기서 전설 스타드롭이 떠가지고 그 열어보니까 자, 근데 이름이 에이아이 같은데? 랭크가 높진 않아가지고 그래서 기다리고. 어, 저리가 저리가. 저 보고 일로와. 자, 나의 타겟은 B다. 이렇게 지가 다 맞았. 아,
Enjoy the show!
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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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가지 말고, 비야. 어, 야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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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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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예, 예. 나의 타겟은 B. 어, 왜 이렇게 세, B.
Enjoy the show!
오케이. 나의 주요 타겟, 일로와, B.
Come by my side. No need to hide.
오케이. 자, 이번엔 하이스트입니다. 또 근데 이름이
Time to start the show.
할 때마다 다 에이아이인 것 같은데? 궁 좀 채우자, 잠깐만. 어, 너한테 채워야겠다. 애쉬, 애쉬 일로와. 애쉬, 애쉬. 내 타겟은 애쉬로 해야겠다. 왜냐면 이게 반사할 수 있는 캐릭터로 해야 돼서. 자기가 맞지, 이러면? 그냥 사기 캐릭터네, 이거. 샌디하고 애쉬를 주요 타겟으로. 어, 잠깐만, 궁 좀 채울게. 고맙다. 잠수는 타지. 애쉬 일로와. 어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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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. 오, 야, 잠깐만, 뭔데, 뒤에.
Let's go to the
나니아 내가 궁 좀 채울게, 너.
No pain, no gain.
자, 오면은, 그냥 이거부터 맞기 시작하는 거야, 자기가. 자기가 한 대 맞고.
Box office smash.
우와, 아, 아깝다. 근데 지금 더 차이가 나는 것 같아. 너 정도면 그래도 놔줄게. 와, 잠깐만. 아, 한 대라도. 잠깐만, 한 명은 수비, 한 명은 공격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틱은 서포터. 틱은 뒤에서 살짝 살짝씩만 딜 넣어주는
Rewind.
좀 그런 역할 하면 될 것 같고.
Enjoy the show.
일단 궁 있으니까.
By the power of cinema. Bring it on. Bring it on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응, 버텨, 버텨. 오케이. 잠깐만, 사 퍼센트 차이로 이겼다. 와. 자, 바스켓볼을 이제 human 됐다. 에이아이에서 human으로. 아, 근데 human 돼가지고 이게 더 세네? 저 난이랑 쟤네 아까 그 전판에 그 스킨, 스킨이랑 똑같은 것 같아. 이름까지는 모르겠는데. 어, 얘 이걸 넣네? 어, 잠깐만, 잠깐만. 난 일단 가지고 있어, 지금. 어, 야. 음, 이러면은 데미지가 없죠. 오케이, 넣어줄지는 못할 것 같고. 잠깐만. 오우야. 어, 잘한다, 하라, 잘한다고 하려 했는데.
일단 그냥 대충 넣으면 넣, 넣어진단 말이야, 이게. 그냥 너무 사기야, 이거 캐릭터가. 그냥 휴먼이어도 애들 다 저거 되잖아. 아, 못 넣네. 진짜 사람이어도 이거. 어, 얘 잠깐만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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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우, 야. 내가 나설게. 가자! 오케이, 넌 그냥 빨, 어, 오케이. 넣고, 가 안 되네? 아, 에모 완전 없었으면. 근데 그러면은 내가 태어나도 아예 없구나. 안 되겠네. 비비고 있어. 어, 잠깐만, 궁 잘못 썼다. 어, 이러면 어쩔 거야. 잠깐만, 이거 넣을 수 있지? 아, 무적이구나, 쟤. 패스! 오케이. 뒤에서 서포터. 디포, 디포터 해줄게. 오야. 어우야, 이거 무승부 되는 거 아니야?
Enjoy the show.
이거 팀킬 시킬 수가 있단 말이야. 어, 제발! 야, 잠깐만, 무승부 되는 거 아니야, 진짜로 이거? 코코야, 너가. 아, 그래도 이거 안 될 것 같아. 이거, 저거 뭐냐, 무승부 될 것 같아. 확실히, 위험해. 어, 바스켓볼에서 무승부 되는 건 처음이네. 잠깐만, 또 에이아이, 아, 져가지고 에이아이 걸린 건가?
Tickets, please.
어, 고맙다? 비비가 밀어줘가지고 피했다. 와. 자, 그러면 지금 거의 반 정도 차이, 두 배 차이 나는 것 같은데. 야, 이거 궁 밀고 그냥 들어가 버리면 아무것도 못하는구나. 아, 이러면 뒤에서 때려도 못하는구나.
Welcome to the screening.
버스터가 이렇게 센데?
오야.
Time for a rerun.
호. 어. 자, 롤라. 나한테 안 쓰네. 근데 이거 그냥 가도 이기잖아, 이거. 버텨도 이기고 그냥 가서 무지성 돌진해도 이겨.
I ain't got time for
아니, 아니, 저 이천삼백육십칠 남았는데 이거, 어, 오케이. 자, 이번에 또 에이아이 같은데.
Let's go to the
여기서 일단 초반에 한번 이렇게 엠지처럼, 엠지도 원래 초반에 이렇게 해줘야지 들이 못 먹긴 하는데 먹었네?
Come with me if you want this.
어, 패스! 뭐야. 그렇지? 여기다가 삼 점 슛, 시 안 되네.
No pain, no gain. Come with me if you want this.
오야, 왜 이렇게 나한테 다 오냐. 근데 이거, 오케이. 대충 해도 이거 이기지 않, 아, 야, 이거는 못, 못 반사되는구나. 주먹으로 자기가 못 만드는구나. 아, 쟤 쌤이잖아, 근데. 공, 계속, 저, 공 먹는 거. 아, 이, 이러면은, 어, 지금은 버스터가 쓸모가 없어지는데. 아유, 어, 팔 왜 이렇게 길어? 제 팔이 심각할 정도로 기네.
Enjoy the show.
근데 다 죽잖아, 이거. 어, 얘 이걸 넣네? 자, 무지성 돌진.
Come with me if you want this.
어, 잠깐만.
I'm gonna need a bigger
게이라 이거 버텨, 버텨도 돼. 지금 삼십삼 초만 버티면 돼. 이 삼십 초만. 근데 로사 정도는 내가 그냥 버틸 수 있지, 가끔은. 대충 해도 넣는 건, 넣는 거네.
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